올 때 춤을 춰. 둠칫 따치 두둠칫.
일단 끝까지 해줘 보세요. 예.
네, 더운 여름에
네, 춤을 춰. 둠칫 다칫 두둠칫. 더운 여름에 어울리는 시원한 댄스 명곡.
아우, 요거예요.
Yes. 예, 예.
아, 이렇게 하는 거군요. 세계적인 분 아니겠습니까?
누님, 써.
예, 평생 썸을 타세요. 아니, 진짜 대단하신 거, 사랑이 움직이는 거예요. 사랑이 음악가 깊이가 있잖아요.
그렇죠. 이게 더 익숙해요. 에브리바디 이런 거.
네, 에브리바디. 네.
에브리바디.
소속사가
태권도 검은띠. 4번 예쁘다 머리띠. 아, 너무 우리는 이 정도의
아, 고품격.
품격이네.
고품격 아니면 하지를 않아요.
네, 네. 남기는 거지, 이걸.
머리 하얗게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거짓말 할 리는 없잖아요.
원래 어른들이 거짓말 좀 하세요. 그리고 계속 얘기하다 보면 그게 진짜인 줄 알아. 분명히 그게 뻥이었는지 난 알고 있었는데 어른들끼리 계속 그냥 몰입하시더라고요.
그렇군요.
네.
김원준 형님의 너 없는 동안 눈물이 찔끔.
너 없는 동안. 이거 사실 제가 신청하려고 했는데, 예, 신지라고 하긴 좀 그래가지고 신청 못했는데 다른 분, 홍성원님 감사드려요.
예. 고마워요.